6월 22일 주말 시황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주 복기가 제가 6월 16일 날 마치고 주말 시황을 했죠. 이때 각도가 393.80 이랬는데 월요일 날 그리고 overshooting이 397.80, overshooting 2차가 403.60 이랬는데 월요일 날 아침에 갭이 떠서 밀렸다가 39380을 조금 지지하고 올라가서 바로 이제까지 왔죠. 2차까지. 상당히 뭐 overshooting 1차를 넘어서 바로 2차까지 다이렉트 갔는데 엄청 많이 올라갔죠, 월요일날. 그래서 또 다시 또 밀렸죠. overshooting 2차에서 39380 각도까지 추세 4, 이까지 밀려가 다시 올라갔죠. 그리고 화요일날 또 39380을 버티고 수요일 또 overshooting 2차 갔다가 다시 overshooting 1차까지 요렇게 움직였죠. 그리고 금요일 날은 이제 완전히 overshooting 2차를 넘어가 버렸죠. 넘어가서 상당히 뭐 좋은 쪽으로 됐는데 야간에 조금 빠졌죠. 야간에 좀 빠져도 일단은 계속 상승 추세에 있다, 뭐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스닥도 제가 월요일부터 올라가서 화요일 날 22,172가 이 자리가 추세라 했는데 이걸 못 넘어갔죠. 이거 딱 거의 찍고 밀렸죠. 찍고 밀리고 또 올라가려고 하면 좀 밀리고 이러죠. 그래서 추세 자리가 아주 강력하게 돼 있는데 미국장은 좀 한국장보다는 조금 못하다 이래 보입니다. 그래도 추세를 넘어가면은 미국장도 계속 상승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선물 미결입니다. 선물 미결 월요일은 약간 올라가도 약간 늘었죠. 미결을 약간 늘리고 화요일은 조금 고점에서 팔아먹었죠. 고점에서 아침에 떼어놔놓고 좀 팔아먹고 수요일은 또 늘렸고 위로 올라가면서 늘렸죠. 목요일은 내려오면서 줄여버렸죠. 내려오면서 줄이고 금요일날 올라가면서 미결을 상당히 많이 갖고 왔다. 그러면은 일단 상승 쪽에 미결이 조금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미결이 금요일 보면은 선물 미결이 6100개 정도 플러스 됐어요. 그래서 아직도 상승의 힘은 좀 남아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스닥 다음 주 예상입니다. 나스닥 다음 주 예상 추세입니다. 조금 지난주보다 좀 더 올라갔어요. 위에 22,290, 이걸 넘어가야지 계속 매수. 아래는 계속 올라오면 뭐 내려갈 것이다. 근데 올라가서 넘어가면 계속 이제 상승이라고 봐야 되죠. 자, 맥시멈입니다. 23,169, 22,924, 22,720, 22,607, 22,487 추세입니다. 22,290, 22,044, 21,858, 21,647, 21,414, 21,274, 20,984, 20,724, 20,539, 20,287, 20,101. 뭐 다음 주는 이렇게 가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되어집니다. 다음은 환율입니다. 환율이 제가 뭐 지난주부터 계속 얘기를 하지만은 1350원이 이렇게 바닥이 되죠. 또 1350원까지 갔다가 다시 여기까지 왔죠. 1375원 뭐 요렇게 박스 되고, 지금 여기서 잘 버티면은 잘하면 1400원까지도 갈 수도 있는 자리죠. 1400원까지 갈 수 있는 자리인데, 만약에 요 자리가 지금 돌파를 못했죠. 요 고점이 1382원, 요거를 돌파를 해야지 여기까지 가죠. 요거 못 돌파하면 다시 내려온다. 그래서 1375원에서 1350원까지 뭐 계속 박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미국 S&P 500 ETF죠. 한국 ETF입니다. 379800. 지금 보면 나스닥하고 S&P 500이 거의 박스죠. 박스라서 지금 얘도 보면은 19,000원에서 18,255원 사이죠. 요렇게 박스가 이렇게 형성되는데, 이걸 넘어가면 level up 되는 기고, 요거 밑으로 깨지면은 조금 밀린다, 이래 보셔야 되죠. 그래서 요 안에 박스에 지금 갇혀 있는데 어떤 쪽으로 가는지, 나스닥도 미국장도 지금 위쪽으로 넘어가면은 다시 위쪽이 좀 열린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아까 그 나스닥 추세를 넘어가면은 위쪽으로 한 번 더 열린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생 잡담 시간입니다. 오늘 파생 잡담은 제가 늘 뭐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드리지만은 개인들이 지금 힘들어하는 거는 자꾸 높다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죠. 지금 여기서 이 자리가 한 350 정도부터 계속 높다고 생각하는 거죠. 계속 높은데 또 이렇게 음봉이 하나 나오면 아, 이제 하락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 또 올라가고, 또 음봉 되면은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또 음봉 되면 하락이 나오죠. 계속 음봉 좀 되고 양봉하고 계속 고점을 돌파를 하죠.
그래서 이게 제가 늘 방송을 하면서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이 자꾸 고점을, 여기가 고점이라고 자꾸 인식을 하는 거예요. 차트만 보면 그래 돼요. 왜? 여기 이 정도 같으면 윗꼬리 단 음봉, 아 이제부터 내려갈 것이다. 뭐 우리 공식이었잖아요. 그런데 차트만 봐서는 절대로 얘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냥 보이는 대로 하시면 돼요. 보이는 대로 하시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봐요. 지금 405잖아요. 이게 절대적으로 400이 높다 이런 게, 예를 들어서 상대적으로 보면, 자, 지수가 예를 들어서 뭐 4,000, 5,000이 간다. 예를 들어서 3,500이 간다. 3,500이 가면 뭐 선물 지수가 450 정도 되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450이 되면은 450, 뭐 460이 되면은 450, 460보다는 상대적으로 야가 지금 사잖아요. 그 여러분들이 400이라 하는 개념을 매일 300, 350 뭐 이렇게 하다가 400이라 하는 개념 하면 무조건 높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문제죠. 자, 제가 이 금요일 날 방송했는 그대로죠. 금요일 날 방송했는 아침에 요 밑에 각도에 적혔잖아요. 장 시작 전에 딱 계산해 놨는 게 399.20, 얘가 각도죠. 얘 위에 시작, 얘가 내려와가 각도를 한 번도 못 깨고 계속 콜이죠. 계속 콜이고, 장중에 요때 제가 얘기했죠. 한 9시 한 반쯤 돼가 올라갔다 내려올 때 400.35를 깨고 내려가야지 개사기장 종가 저가 간다. 얘 깨고 얘 각도를 깨야지만 풋이 있다. 이거 적어놨잖아요. 그대로 적어놨죠. 이거 없으면 계속 콜이다. 이래 보시면 된다. 이랬는데 이 여러분들이 그런데도 자꾸 겁내서 못하죠. 결국은 올라가잖아요. 문제는 뭐다? 나중에 올라갈 때는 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그때 풋이 되면은 그때 하시면 됩니다. 풋은. 그때 풋을 하면 되고, 우리가 늘 그러잖아요. 기다리는 하락은 없다고. 안 온다고 기다리는 하락. 인디언 기우제 비 아무리 오도록 만들어도 안 오죠. 안 옵니다. 정말로 기다릴 때는 안 오고, 진짜 우리 젊었을 때 첫눈을 기다릴 때 기다리는 첫눈 안 오죠. 자고 일어나면 새벽에 와 있는 같은, 그래야지 하락이 나옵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이 풋맨들이 기다린다고 안 옵니다. 그냥 그건 뭐예요? 매수하면 매수하는 대로 가면 됩니다. 가다가 하락이 될 때 그때 하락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늘 얘기하는 희야호님이라고 했죠. 우리 방에. 이 친구가 계속 힘들었죠. 보면은 이거 적어놨잖아요. 생각 버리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높은 지수 자리지만 높다는 생각을 잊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계좌가 이렇게 되죠. 계좌가 계속 이기잖아요. 이때 보면은 이 친구가 힘들었는 게 요럴 때 힘들죠. 왜? 높다고 생각하니까. 높다고 생각하니 힘든 거예요. 이제는 저 생각을 버렸잖아요. 올라가는 거예요. 왜? 높은 거하고 상관없죠. 높아도 올라간다. 올라가면 뭐예요? 선물 매수죠. 400이 넘든지 500이 넘든지 넘어가는 쪽으로 해야 됩니다. 이거 넘어가는 걸 자꾸 비싸다고 매도, 선물 매도, 풋매수 죽어요. 그러면은 결국은 뭐예요? 나중에 내가 필요해서 하락이 진짜로 하락됐을 때는 질러야 되는데 총알이 없죠. 돈이 없어요. 왜? 올라올 때 풋에 다 망했어. 돈이 없는 거예요. 풋을 이럴 때는 차라리 풋 하지 말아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안 하는 게 좋고 이렇게 모아놔야 되죠. 이렇게 해서 정말 정작 풋 왔을 때 그때 하면 되잖아요. 돈 따놔놓고 풋 내려올 때 돈 총알 얼마든지 있고 풋 하면 훨씬 더 빨리 먹을 수 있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네가 왜 이렇게 높냐, 절대로 물타면 안 돼요. 파생은 절대로 물타면 망해요. 파생이 뭐 여러분 이 상승장하고 파생 접을 거 아니잖아요. 언젠가는 또 내려옵니다. 풋장이 옵니다. 아니 뭐 우리 죽을 때까지 계속 콜장이 오겠나요? 안 그렇습니다. 조만간 풋장이 오는데 언제인지는 모른다. 풋장이 꺾이고 난 다음에 해도 풋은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무심님 방송을 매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주식선물옵션TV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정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매일 라이브 방송을 통해 실시간 차트 설명과 선물 흐름을 들으실 수 있어요. 차트나 패턴 공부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가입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혹시 유튜브 멤버십 가입이 어려우신 분들은 후원으로도 참여가 가능하니까 010-3808-9594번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멤버십 통해서 함께 공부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외인, 개인, 옵션 포지션입니다. 월물입니다. 외인들을 보면은 409 정도 되죠. 409 이하 수익 이상 손실입니다. 개인은 뭐 전량 수익입니다. 올라갈수록 수익이 크다. 기관은 전량 손실입니다. 위클리 목요일 거를 보겠습니다. 위클리 목요일 보면 외인입니다. 외인이 399에서 400 한 8, 9 정도 되죠. 409까지 수익. 그 아래는 손실, 395 이하는 수익 이렇습니다. 400, 지금 위클리로 보면은 409 이상은 안 가겠죠. 409 이상은 좀 어렵다. 그 이상은 손실이니까 요거는 얼마든지 조정이 되겠죠. 자, 개인은 위클리가 410 한 1 정도 되죠. 411, 11 이상 수익 이하 손실입니다. 기관은 뭐 거의 없죠. 기관은 거의 없어서 개인을 봤을 때는 위클리를 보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다고 봐야 되죠. 외인들도 보면 조금 위클리로 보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뭐 그런 그림이 있을 수 있다. 자, 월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월물 개인을 보면은 월물 개인이 콜 매도가 많죠. 콜옵션 매도가 407만 매수고 그 나머지는 전부 매도죠. 전부 매도. 400부터 전부 콜옵션 400 이상 매도입니다. 와, 이거 엄청 비싼데. 422까지죠. 엄청 비싸고 매도인데. 자, 풋 매도도 있습니다. 그런다고 뭐 풋 매도가 없냐 그런 건 아니에요. 풋 매도도 있는데 풋도 380 매도죠. 380. 그래서 이게 양이 보면은 위쪽이 더 많은 것 같죠. 위쪽이 조금 더 많은, 이게 400 뭐 15까지야 가기 어렵겠지만은 410까지만 가도 얘들이 올라가죠. 올라갈게. 얘 405가 매도가 너무 많아요. 906개. 이게 비싼데 이게 7.86짜리인데 이게 너무 많죠. 그래서 콜 매도가 조금 위험할 수 있다. 뭐 그래 보입니다. 그래서 그래 아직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국선 다음 주 예상입니다. 다음 주 예상인데 뭐 이번 주는 뭐 우연하게 뭐 2포인트 사이로 왔다 갔다 하죠. 2포인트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데 추세입니다. 396.80. 얘 위에 있어야 됩니다. 얘 깨지면은 매도입니다. 얘가 추세 각도이기 때문에 396.80. 그 다음에 맥셈입니다. 맥셈 416.85, 414.65. 오버슈팅입니다. 오버슈팅 1차 413입니다. 그 아래 410.05, 408.80, 406.65, 404.80, 402.95, 400.80, 398.30 추세입니다. 396.80, 그 아래입니다. 394.85, 그 아래 39275, 39060, 38865, 38650. 뭐 다음 주는 이렇게 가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되어집니다.
다음 선물 월마디입니다. 선물 월마디가 전에 나왔는데 제가 안 불러줬죠. 선물 월마디 상 1입니다. 394.30, 상 2 401.05, 상 3이 407.85, 상 4가 414.65, 상 5가 421.40, 하 1이 38840, 하 2 38345, 하 3이 37855, 하 4가 37360, 하 5가 36865. 이번 달은 뭐 선물이 이렇게 갈 예정이다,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은 일봉, 주봉, 월봉을 보겠습니다. 자, 일봉을 이렇게 보면은 지금 요렇게 가파르게 올라오다 약간 누웠다가 다시 가파르게 올라가죠. 그래서 이런 장은 제가 가끔씩 라이브 방송 때도 하지만은 불꽃을 한번 피워야 끝이 안 나겠나, 그래 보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풋을 갖고 있으면 절대로 안 돼요. 풋은 완전히 죽이고 살아날 것이다. 엄청나게 올라갔다가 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하루에 진폭이 한 20포인트 정도 나오는 고점과 저점 그런 장이 나오고 나서야 뭐 끝이 안 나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내려가는 거는 어불성설이죠. 내려가는 건 어렵고, 만약에 갭 월요일날 뭐 하락 되겠죠. 갭 하락이 야간이 빠졌기 때문에 갭 하락돼도 바로 5일선이 안 깨지면은 계속 상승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절대로 이렇게 안 꺼지겠죠. 여러분들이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대충 알아요. 아, 이거 금방 꺼질 장이 아니다. 이걸 알아요. 그래서 일봉을 보면은 다음 단계가 407.90, 그 다음에 414.7 이렇죠. 그래서 계속 올라간다. 자, 주봉을 보면은 뭐 거의 이거를 넘어가 버렸죠. 이 고점을 넘어갔는데 이제 역사상 최고점 이 자리죠. 이 자리인데 요거 넘어가면은 414점, 요 12포인트 차이죠. 여기서 이제 목표는 이 자리죠. 이 자리. 목표는 이 자리입니다. 그 450점을 향해 가는데 뭐 중간중간에 걸리겠죠. 414, 426, 437, 408. 자, 여기서 찍고 밀리느냐, 여기까지 올라가서 찍고 밀리느냐, 뭐 요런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넘어가기는 뭐 무지하게 어렵지 싶은데, 하지만 올라가는 거는 뭐 기정사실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도 보면 월봉이 이거 넘어갔죠. 상봉이고 하고 밀릴 수도 있어요. 월봉 상봉하고 밀릴 수도 있는데, 요거도 지금 상봉이죠. 상봉하고 밀릴 수 있는데, 과연 얘를 일봉으로 보면은 다음 주도 뭐 올라가지 말라는 법이 없죠. 자, 일봉을 봤을 때 5일선 얼마죠? 398.80. 얘를 깨느냐 안 깨느냐에 따라서 주봉이 역할을 하지 않겠나. 월봉도 마찬가지. 월봉 너무 높으지만은 뭐 더 올라갈 수도 있죠. 더 올라가고 7월 달에 빠져보면 되니까 7월 음봉 치면 되죠. 그래서 충분히 아직 6월 달이 한 일주일 정도 남았죠. 일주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일봉 5일선 안 깨지면 계속 위쪽으로 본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저는 6월 24일이죠. 6월 24일 공개방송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방송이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